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주 화요일은 3조 성찬 스님의 신심명 특별법문 시간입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구절은 일종 평회하면 민연자진이라입니다. 한 가지를 바로 지니면 사라져 저절로 다하리라 라는 뜻입니다. 일종 평회하면 민연자진이라. 여기서 일종이란 중도를 가리킵니다. 있음과 없음을 다 버리고 양변을 떠나면 곧 중도이고, 또 일체 마음법이 다 해버렸다는 것은 곧 일체 마음법이 원만구족하다는 말입니다. 좀 어렵나요? 자세히 더 살펴보겠습니다. 한 가지를 바로 지니면 사라져 저절로 다하리라. 이 한 가지는 자기 정신 즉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자기 정신 주인공이 바로 서면 모든 대립분별이 다 사라진다라는 말이지요. 자기 정신이 오롯하면 내 마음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여러 시비분별이 다 사라집니다. 자기 정신이 없으니 문제가 생기고 마음이 들끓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법문 들으며 공부하고 수행을 하는 것입니다. 자기 정신, 자기 주인공을 찾기 위함이지요. 일종 즉 자기 정신, 붓다의 자리, 주인공의 자리만 바로 지니면 다 됩니다. 한 가지만 바로 딱 지니고서 시신말을 하든 관식을 하든 관세음보살을 관하든 이 목고화두를 제대로 딱 들든 참선을 하면 그 마음 가운데 모든 분별 대립이 싹 사라집니다. 우리가 제대로 정진을 하지 않아서 그렇지 관세음보살님만 지극정성 찾아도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시비 분별이 다 사라집니다. 관세음보살님을 내 머릿속에 또렷이 떠올렸다는 것인즉 자기 정신, 자기 주인공을 찾은 것이고, 그리하면 모든 번뇌망상이 자연히 사라져 저절로 다하게 되지요. 그래서 일종평회라, 오로지 살아있는 의식, 주체적 자각을 가지고서 딱, 딱, 딱 그 순간을 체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민연자진 즉 모든 분별이 다 사라져 저절로 다 한다는 거지요.
물론 순간순간 살아있는 의식으로 산다는 것은 곧 자기 주인공의 자리를 지키는 것으로 대단히 어렵고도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자기 자성 자리를 찾기만 하면 마음 가운데 일체 시비가 끊어집니다. 그 마음 가운데 일체 모든 갈등이 사라집니다. 또 수처작주라는 말이 있듯이 내가 이르는 곳마다 하는 일마다 주인공이 되어버립니다. 마음이 시끄럽고 마음이 뒤숭숭한 것은 자기 주인공이 외출했다거나 자기 주인공이 정신이 없어졌기 때문인 거지요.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구한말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나라가 주체적 자각이 없던 시절, 국민정신이나 국가정신이 없었을 때는 주위 열강들이 우리나라를 막무가내로 짓밟지 않았습니까? 심지어 주권까지 뺏기는 일이 생겼었잖아요. 주권이 뺏긴 것이 곧 자기 주인공을 잃어버린 것이지요. 어디 그래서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언제나 자기 주인공을 반듯하게 지니고 분명한 자기의식, 주체적 자각으로 살아야만 합니다. 그러려면 제가 늘 말하는 5대 수행을 부지런히 해야만 함을 다시금 강조하면서 법문을 마치겠습니다. 일종평회하면 민연자진이라. 한 가지를 바로 지니면 사라져 저절로 다하리라. 오늘 내용 정말 중요합니다. 깊이 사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감포도량 K붓다빌리지 K부처님 마을 해변절에서는 금강경 수행 및 참선법회가 있습니다. 매월 셋째 주 토요일 저녁 9시부터 다음날 새벽 4시까지입니다. 이때 사경한 것은 모아서 특별히 평화 성취 대와불의 몸속에 모셔드립니다. 누구든지 동참할 수 있으며 동참자를 위해 회주스님의 특별 축원이 있습니다. 많은 동참 바랍니다. 끝으로 발보리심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